오공이 널 데리고 천계에 올라가려면 근두운이 있어야 돼.
근두운?
아, 그거라면 내가 갖고 있어.
어?
혹시 몰라서 챙겨둔 게 다행이었네. 자, 여기.
창공을 가르는 구름이여, 나의 부름에 답하라. 구름 온!
어, 잘 다녀와, 손오공, 샤오. 우린 천자보고에 대해 좀 더 알아볼게.
알겠어, 삼장. 내가 돌아올 때까지 몸 조심해. <laughs>
손오공, 빨리 와야 한다.
자, 가자, 오공.
응?
조심해서 다녀와.
여의필, 네가 갑자기 죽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좀 더 잘해줄 걸 그랬어. 여의필, 네가 있어서 화과산에 있는 동안 난 줄곧 외롭지 않았는데. 저기 샤오, 천계와 지옥은 그렇게 멀지 않지?
응, 그렇지. 여기서라면 둘 다 가까워.
아, 그러면 말이야, 우리 지옥에 좀 들릴 수 있을까?
어, 어, 뭐?
염라대왕에게 할 말이 있어서.
염라대왕님께? 어, 대체 무슨... 어, 아, 이런. 손오공, 이미 알고 있잖아. 생사부에서 이름을 지운다 해도 죽은 영혼이 되살아나진 않아.
그런 게 아니야, 샤오. 여의필은 지금 저승길에 올라 있을 테고 염라대왕과 함께 있을 테니 마지막 작별 인사라도 하고 싶어서 그래.
아, 그런 거구나. 알겠어. 근두운, 염라대왕 앞으로!
자, 도착했다. 어라, 왜 이렇게 영혼들이 많이 모여있지?
지상에서 목숨을 잃고 염라대왕의 판결을 기다리는 영혼들이야. 원래는 이렇게 줄이 길지 않은데.
네, 느긋하게 줄 서고 있을 때가 아니야. 가자!
줄을 서시오, 줄을! 어? 아니, 넌 손오공?
그, 오랜만이야. 우리 좀 들여보내줘. 염라대왕 아저씨를 꼭 만나야 돼.
헤, 그건 안 돼. 저 맨 뒤로 가서 줄을 서야만 한다.
흠, 지금 감히 천계의 공주 앞을 가로막겠다는 거야?
어, 어, 저, 샤, 샤오 공주님. 어, 어, 음, 음. 그래도 새치기는 절대로 안 됩니다.
정 그렇게 나오시겠다.
에? 네.
에?
마족 탐욕마왕에 의해 목숨을 잃은 영혼이옵니다.
어흠, 선한 영혼이 억울하게 죽었구나. 극락으로 보내라.
마족 질투마녀의 부하 해골병사에 의해 사고를 당한 영혼이옵니다.
음, 이 영혼의 경우는 덕이 부족하니 환생시키도록 하라. 으흠, 음, 줄이 끝없이 이어지는군.
아, 비켜!
음?
들여보내달라 말이야! 와, 아이 참나, 아이, 나 이거!
음? 여봐라, 밖이 왜 저리 시끄러운 것이냐?
지금 문 밖에 손오공이란 자가 난동을 피우고 있다고 하옵니다.
왜야? 손오공이 이곳에 왔다고.
아, 이거 참나 이거! 아, 나 노라니까!
안 된다니까, 손오공.
아, 아이, 아, 아우, 아, 좀 떨어져! 아, 난 염라대왕 아저씨를 만나야 한다고! 아이, 나 이거!
멈춰라.
어?
음, 이게 무슨 소란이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염라대왕 아저씨!
문지기는 제자리로 돌아가라. 이 녀석은 내가 처리하마. 손오공, 네 녀석은 올 때마다 난동을 피우는구나. 지옥의 법도가 얼마나 무서운지 다시 깨우쳐 줄까? 응? 그런데 손오공, 여의필이 보이지 않는구나. 이쯤이면 내게 툴툴거려야 정상인데.
어, 여의필은 이제 없어요, 아저씨.
뭐라고? 여, 여의필이? 정말이냐, 샤오?
네, 사실이에요.
그럴 리가 없다. 대체 어떤 무기가 여의필을 해칠 수 있단 말이냐?
여기
이, 이럴 수가!
녀석의 영혼이 분명 여기로 왔을 거라 생각해서 찾아왔어요. 여의필에게 인사를 하고 싶어서.
하지만 손오공, 여의필은 아직 이곳에 오지 않았다.
네?
네?
그게 무슨 뜻이죠, 염라대왕 아저씨?
어?
지금 하계가 시끄러워서 아직 여의필의 영혼이 도착하지 못했을 수도 있다. 정말로 여의필이 죽었다면 생사부에 기록이 남아있을 터. 직접 확인해 봐야겠군. <laughs> 음, 생사부여, 여의필은 어떻게 됐는가?
음... 여의필은 아직 살아있는 것 같다, 손오공.
사, 살아있다고? 정말이에요? 어, 하지만 이렇게 아무 반응이 없는데.
자세한 것은 나도 모르겠구나, 손오공. 하지만 옥황상제님이라면 알고 계시지 않을까?
우리 할아버지요?
아, 좋아, 가자! 아, 염라대왕 아저씨, 고마워요. 인사는 다음에 할게요. 난 좀 바빠서.
난 괜찮다. 어서 가보거라. 손오공, 마족이 다시 힘을 키우고 있다. 분명 거센 비바람이 다시 한번 인간 세계에 몰아칠 게야. 그러니 넌 더욱더 강해져야만 하느니라, 손오공.
그런가, 탐욕마왕이란 자가 여의필을 두 동강 냈다고.
말도 안 돼. 여의필이 이렇게 되다니.
여의필, 음.
미안해요, 옥황상제 할아버지. 여의필을 지키지 못해서.
하지만 할아버지, 염라대왕 아저씨가 그랬어요. 여의필의 영혼은 아직 죽지 않았다고.
그럴 수 있다. 본디 여의필은 몹시 귀하고 신비로운 재료로 만들어진 무기. 자연히 그 안에 있는 영혼 또한 쉽게 죽진 않는 법. 박살난 여의필을 다시 붙일 수 있다면 살아날지도 모른다.
그, 여의필이 살아날지도 모른다고요?
그렇다. 마치 저 천자보구처럼 말이다.
어? 어?
그럼 여의필을 살릴 수 있다는 거 맞죠?
하, 방법이 없진 않다.
네?
네?
하늘과 땅의 모든 물질을 다루고 만들지 못할 것이 없고 고치지 못할 것이 없다는 위대한 장인. 그런 자라면 여의필을 다시 되살려내는 것도 불가능하진 않을 것이야.
위대한 장인?
그런 자가 과연 있사옵니까, 상제 폐하?
있다. 천계의 위대한 세 현인 중 선현인의 의뢰를 받아 천자보구를 만들기도 했던 자. 그 이름은 바로
같이 가!
동자 오빠.
그, 그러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물질을 다룬다고?
어, 그리고 만들지 못하는 것과 고치지 못하는 것이 없대. 이름이 뭐였지? 끼로? 견공. 그 장인의 이름이 견공이야.
아하, 맞다! 견공! 십이신마 중 한 사람!
엄청나게 대단한 장인 끼로!
그나저나 정말로 다음 마을에 그 장인이 살고 있을까?
그럼 스승님이 말씀하셨잖아.
천자보구를 만들 수 있는 자는 오직 견공뿐이다. 그가 사는 마을의 위치를 알려줄 터이니 가보도록 하거라, 삼장.
천자보구가 없으면 한자 마법을 쓸 수가 없어.
저기, 삼장, 만약 견공이란 사람을 만난다고 하더라도 우리한테 그 귀한 천자보구를 만들어 줄까?
열심히 설득해봐야지. 혼세마왕이 천자보구로 인해 얼마나 세졌는지 봤지? 우리도 어떻게 해서든 천자보구를 얻어서 더 강해져야 한다고.
음,
천자보구를 얻으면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거죠? 좋았어. 견공이란 자를 찾아가 여의필을 되살리고 천자보구도 얻어낼 거야.
서둘러 움직이거라, 손오공. 견공이란 자는 원래 십이신마 중 한 명이었다. 마족들이 그를 이용하려 들 수도 있으니 빨리 움직여야 할 것이야.
네, 고마워요, 옥황상제 할아버지. 기다려라, 혼세마왕.
잠깐만, 손오공. 방금 누구라고?
어? 혼세마왕이라고 했는데? 그 녀석이 부활 천자탄을 빼앗아가 버렸거든. 대마왕을 봉인했을 때 좀 달라졌나 싶었더니 에이, 아니었어. 뿔도 하나 더 났다니까.
그, 그게 정말이냐? 혼세마왕이 다시 마족의 편에 섰다고?
오공의 말이 맞아요. 그런데 이랑, 혼세 마왕이란 자 어떤 사람이야?
네? 호, 혼세마왕 말입니까?
그 자는 뭔가 이상했어, 이랑. 마치 오래전부터 날 알고 있는 것처럼.
저, 그건...
그만! 지금 그런 사소한 일로 시간을 지체할 때가 아니다. 서둘러라, 손오공. 한시바삐 여의필을 되살려 마족들에 대항해야 한다.
응, 알겠어요. 그럼 난 이만 떠날게. 고마웠어, 샤오.
어? 어, 어, 자, 잠깐만, 손오공. 나도 같이 가. 어, 이, 이랑 왜 이래?
넌 여기 있거라, 샤오.
네? 내 친구들은 천자보고가 없단 말이에요. 내가 도와줘야 돼요.
그 천자보구는 허락도 없이 천계 무기고에서 훔쳐간 것이렸다. 아무리 공주라 할지라도 하늘의 법도를 함부로 어겨서는 안 되는 법. 너에게 근신의 벌을 내릴 터이니 처소로 돌아가 꼼짝도 하지 말거라.
네? 어, 마, 말도 안 돼.
여보라, 뭐하고 있느냐? 어서 공주를 데려가라.
어, 저, 잠깐만. 어, 할아버지, 잘못했어요. 아.
상제 폐하, 이제 슬슬 공주님께 진실을 알려주셔야 하지 않겠사옵니까?
시끄럽다, 이랑.
어.
샤오와 혼세마왕만큼은 절대로 만나게 해서는 안 돼. 만약 그렇게 된다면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일어날 것이야.